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b가 올 연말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죠. 광역철도에 대한 지역사회의 기대도 큰데요. 부평역을 포함한 gtx-B 환승센터 주변 지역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데에 관심을 둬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서울과 접근성이 높아지는 만큼 시민들의 정주 여건을 강화해야 한다는 건데요. 인천시도 이에 공감하며 관련 논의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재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송도 국제도시를 출발해 부평과 부천, 서울, 그리고 경기도 마석을 잇는 약 80km 길이의 GTX-B 노선. GTX-B가 올해 말 착공 예정인 가운데 강원모 인천시 의원이 GTX-B 주변 지역의 환경 개선 필요성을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행정안전위원회 강원모 의원입니다. 제가 이제 2017년도에 이제 당선됐을 때는
특히 환승센터가 들어설 부평역과 인천시청역 주변은 인천의 대표 원도심으로 도시형 생활주택이 밀집해 있고 주차시설도 부족한 지역. 강 시의원은 GTX-B 개통에 따른 인구 유입에 대비해 생활환경 개선 대책을 미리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냥 마냥 GTX-B 역사 생기고 환승센터 생긴다고 해서 이 주변이 뭔가 이렇게 잘 개발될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준비가 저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강 시의원은 한 발 더 나아가 단순 베드타운이 아닌 일자리를 갖춘 산업적 공간으로 발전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얘기하면서 아까도 제가
이에 대해 박남춘 인천시장은 공감했습니다. 특히 서울과 접근성이 좋아져 오히려 인구 유출 가능성도 있는 만큼 인천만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시 집행부는 물론 관련 기관들과 논의를 이어가겠다고 답했습니다.
또 서울에서 야 이제는 공항 가깝고 뭐 아무래도 물가가 좀 더 싼 인천에 가서 우리 자리를 잡읍시다 하는 그런 게 좀 생겨나도록 그 우리 주변 여건이나 또 이런 기업에 대한 그 지원이나 이런 게 잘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송도 국제도시를 출발해 서울역까지 닿는 시간 27분. 인천시는 GTX-B 착공을 위한 관련 절차들을 정부 기관과 문제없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헬로TV 뉴스 이재필입니다.